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4장 1절로부터 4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1절에서부터 7절을 읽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 말하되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열왕기하 4장 1절로부터 44절을 본문으로 기적이 필요 없어 보이는 시대에 기적의 절실함에 대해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는 인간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원하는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확신에 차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작업인 기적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과 보호도 필요 없다고 자신만만합니다. 그런데 과연 인간은 하나님의 경지에 이르러 세상을 완벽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완벽하게 만들 수 있다고 칩시다. 그렇다면 자신들이 만들었다는 세상을 완벽하게 운영할 수 있을까요? 시스템을 돌리면 될 테니 걱정 없다고요? 과연 인간은 완전하지 않기에 완전한 세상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 순간순간은 만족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코 완전한 세상을 만들 수 없습니다. 오히려 완전한 세상을 만들려고 할수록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벗어나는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 앞에 우리 신앙인들이 취해야 할 입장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매우 분명합니다. 진작부터 깨닫고 있던 인간의 불완전성을 다시 천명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완벽하게 건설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사실로 하나님께 더욱 의지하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인간으로서 우리가 자신의 불완전함을 더욱 철저히 인정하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것이 필요한데 이것의 구체적인 태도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만이 해주실 수 있는 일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기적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혹시 기적을 말하니 요행을 바라거나 허황된 것을 꿈꾸는 것은 아닌가 하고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오해 마십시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요행이나 헛된 꿈 때문에 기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이 너무도 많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따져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할 수는 없어도 필요한 것이기에 하나님의 기적을 구하자는 것이고 이를 통해 바르게 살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우리의 현실에 적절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4장입니다. 열왕기하는 엘리야의 제자인 엘리사가 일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중 한 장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5개의 기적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기적은 가난한 과부댁의 그릇마다 기름이 가득하게 해서 그것을 팔아 가난을 모면하게 한 기적입니다. 두 번째 기적은 아들을 소원하는 수넴 여인에게 아들이 생기게 한 기적입니다. 세 번째 기적은 늙어 얻은 아들이 죽었지만 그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입니다. 네 번째 기적은 독이 든 국물을 먹을 수 있는 국물로 만든 기적입니다. 다섯 번째 기적은 보리빵 20덩이와 자루에 가득 담은 핵곡식으로 100명분의 양식을 만든 기적입니다. 이 기적은 과학과 기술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발전한 지금도, 메타버스로 기세를 잡고 있는 지금도 만들 수 없는 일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결코 어찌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기적입니다. 그런데 이 5개의 기적은 너무도 절박한 사연을 담고 있습니다. 기적이 꼭 일어나야만 하는 사연들이었습니다. 첫 번째 기적 이야기입니다. 어린 아들 둘을 남기고 죽은 남편 대신 살림을 꾸려야 할 여인은 부채 때문에 더욱 곤혹스러웠습니다. 당장 먹을 것도 걱정이지만 부채 문제는 너무도 힘든 문제였습니다. 빚 때문에 두 아들이 노예가 될 지경이니 굶어 죽는 것보다 빚에 시달려 죽을 확률이 더 높아 보이는 현실이었습니다. 이 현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돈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에게 돈이 생길 수 있는 길이 없었습니다. 돈이 있는 이들이 보기에는 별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들에게는 절체절명의 일이었습니다. 이들의 해결책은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유일하게 남은 기름 한 병을 통해 그릇그릇에 기름을 채워주시는 기적을 베푸셨고 이것을 팔아 이들은 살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기적 이야기를 해보지요. 앞의 여인과는 달리 수넴에 사는 여인은 물질적으로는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단, 당시 문화적 분위기로 아들이 없는 것이 한이었습니다. 남편은 늙어 더 이상은 출산 능력이 없었습니다. 늘 이것은 그녀의 컴플렉스가 되어 위축된 삶을 살게 했습니다. 깊은 신앙을 갖고 있었지만 삶은 위축되어 있었습니다. 사람이 전혀 손을 쓸 수 없는 여기에 하나님의 은총이 드리워졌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삶을 지배하던 컴플렉스와 수심이 사라졌습니다. 세 번째 기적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잘 크던 이 아들이 어느 날 두통을 호소하다 그만 죽었습니다. 금지옥엽으로 키운 아들의 죽음은 이 가족 전체의 죽음과도 같았습니다. 혹시 다른 것은 다 가능하다 해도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 여인의 믿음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살리실 수 있다는 믿음이었고 하나님이 살려주실 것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으니 당연히 살려주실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 믿음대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온 가족이 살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기적 이야기입니다. 당시 신학교가 있는 길갈에 그만 흉년이 들어 그곳에서 훈련받고 있던 신학생들과 가족들이 굶어 죽게 되었습니다. 들에 나가 먹을 것을 구하던 한 신학생이 들포도덩굴을 발견해서는 그것을 숙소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알고 국을 끓였는데 맛을 보려던 신학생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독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먹을 것을 잔뜩 기대하고 있던 그들이었기에 더욱 난리가 났습니다. 이에 엘리사는 밀가루를 넣게 했을 뿐인데 독이 없어지고 맛있는 국이 되었습니다. 밀가루라는 것이 독성을 없애는 성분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는 하나님의 은총이었고 하나님의 기적이었습니다. 모두가 이 음식으로 배고픔을 면했고 연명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기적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사실 국물은 임시방편입니다. 허기진 배를 잠시 달래줄 수는 있어도 배고픔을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이때 바알 살리사에서는 어떤 사람이 보리빵 20덩이와 자루에 가득 담은 핵곡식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고마운 일이지만 이것으로는 100명이 넘는 사람을 먹이기에는 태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모두가 배불리 먹고 남기기까지 하였습니다. 모두가 먹고 살아났습니다. 여러분은 이 5개의 기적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괜한 호들갑을 떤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별것 아니라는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십니까?
분명한 것은 기적이 없었으면 이들 모두 죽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기적이 있었기에 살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돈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것인지 몰라도 누군가에겐 기적이 일어나야만 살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아무것도 아닐지 몰라도 누군가에겐 기적이 베풀어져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적은 누군가에겐 절실한 것이고 생명입니다. 이렇게 과학과 기술이 발달한 시대임에도 이러한 기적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기적은 하나님의 능력을 과시하시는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살 수 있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입니다. 사실 욕심 같아서는 기적이 매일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든 사회적으로든 말입니다. 그러나 기적은 욕심을 부릴 일이 아니라 절박함 때문에 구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 절박함이라는 것은 꼭 있어야 하는데, 꼭 되어야 하는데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을 때의 상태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하고 이 기적을 통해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적이 지진이 일어나고 바다가 갈라지는 것일 수도 있지만 기적은 아주 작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그까짓 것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사는 것이고 생명입니다. 그래서 살게 된 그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를 연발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것들, 그러나 꼭 있어야 하고 꼭 되어야 하는 것들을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 얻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기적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사람을 통해 역사합니다. 조만간 이 은혜의 선물인 기적의 사연을 간증하며 찬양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아멘. 주님, 완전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없이도 다 이룰 수 있다는 교만함에 빠졌던 것을 용서하옵소서. 주님의 기적이 절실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